안녕하세요, 라이프입니다. 여기는 전라남도 라도 광주고요. 광주에서 요 지지목 요런 거 실러 왔어요. 요런 거. 지지목 실러 왔어요. 지지목.
그냥 바꿔볼게. 요렇게 다시 맞춰줄래? 오케이.
아니, 뒤로, 뒤로, 뒤로. 너무 지면 앞으로 치르면 안 되는데.
안 무거워, 안 무거워. 네, 문 닫아주시고요.
예. 이 문을 닫으면 어떻게 실지? 이런 거는 발을 칠 때, 요 한 묶음에 두 개씩 치면 한 개씩만 쳐도 되겠습니다. 어차피 여기서 나주 가거든요. 빛가람도. 캐봤자 20 몇 킬로기 때문에, 한 개씩 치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결박하고 난 다음에 다시 영상을 좀 켤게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상차하고 나왔고요. 아까 제품 보셨죠? 요거는 그냥
약 300m 전방에서 광주역 국제센터 방면 우회전입니다.
결박을 한 개씩만 했어요. 왜냐면은 거리가 몇 킬로게요? <laughs> 제가 있는 곳에서, 내비 아줌마 좀 전해봐라.
전방에 과속 방지턱 구간입니다.
제가 있는 곳에서 상차지까지 거리가 5km. <laughs> 그리고 상차지에서 하차지까지 거리가 몇 킬로게요? 17km입니다. 17km. 아니다. 17km, 17km. 맞네, 17km. 근데 운임 박살납니다. 운임이 박살나지. 키로당 뭐 얼마나 이렇게 도네, 이거. 2,000원 넘어요, 키로당. <laughs> 전라도는 라도에는 이런 울림이 있어갖고 참 좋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근데 단점이 뭐냐? 하차 시간이 4시 반입니다. 4시에 장비가 뭐 끝난다 하더라고, 통화해 보니까요. 4시에 장비 끝나면, 살짝, 살짝 좀 내려주고 그냥, 하면 될 텐데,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왼쪽에 고속화도로 입구입니다.
그렇죠. 살짝 내려주고 하면 될 텐데. 아이고, 그렇네. 일단은, 나주 백가람동으로 갑니다. 야, 제가 있잖아요. 나주 진짜, 거진 보자.
전방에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며칠 만에 오노, 나주.
시속 90km 구간입니다.
나주 며칠 만에 가노?
잠시 후 왼쪽에 고속화도로 입구입니다.
거진 28일, 거진 28일 만에 가는 건데, 28일.
왼쪽 차선을 이용하십시오.
아이고, 그걸 내보다 먼저 가려고, 새끼야. 그 나쁜, 저기, 저 차 이름 뭔지 모르겠지만, 나쁜 네임, 떼끼. 일단 나주 빛가람동까지는 내가 길을 알기 때문에, 푸근하게 그냥 뭐, 일단은, 무료도로로 가지, 무료도로로, 무료도로로. 내비에 무료도로로 바꾸고, 무료도로로 가야지요. 고속도로 타고 가면은 돈이 들잖아요. 여러분들 아십니까? 광주 기점으로 일을 하잖아요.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가마, 전라도권에서만 일을 하면은, 예, 일만 잘만 하잖아요. 잘만 하면은, 도로비 있잖아요.
약 1km 전방에 시속 50km 구간입니다.
이제 하나도 안 들이고, 있잖아요. 하나도 안 들이고, 뭐 한 35에서 40만 원 찍어요. 잘만 하면. 근데 오늘 저는 아침에 한 발이 하고, 예. 한 발이 할 때 사고가 좀 있어갖고, 이래, 사고가 좀 있어갖고, 이제, 뭔가 이제,
약 500m 전방에 시속 90km 구간입니다.
일을 못 했어요. 그래가 이제 부랴부랴 이제 요거 이제 밥 먹고 있는데, 나주국밥이라고, 참, 나주 곰탕이라고 한 그릇 먹고 있었거든요.
약 2km 전방 풍암지구 IC에서 오른쪽 출구입니다.
근데 이게 뜨더라고요. 그래서 밥 다 먹고 나면 잡아야지 하면서, 그때 이제, 예, 10,000원만 더, 밥 다 먹고 10,000원 더 오르면 잡아야지 했는데, 밥 다 먹고 나가 이제 차에 딱 앉아있는데 딱 보는데, 10,000원이 딱 오르더라고요. 바로 탁 잡았지. 짐도 깨끗하면 꿀짐이고, 뭐, 무겁지도 않고, 뭐, 괜찮네요.
전방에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괜찮아, 괜찮아. 기름값이 얼마고?
시속 90km 구간입니다.
기름값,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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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름값. 와, 너무 비싸다. 기름값이 너무 비싸네.
1,900원, 좀 1,845원. 아, 1,845원 해도 되는데 지금 1,900원도 있으니까. 일단 나주가가 기름 해야 되겠습니다. 나주가가. 아직까지 기름이 있으니까 나주가가 기름 해야 되겠습니다. 나주 왔어. 일단 가서 저는 지금 시간이 3시거든요.
약 1km 전방 풍암지구 IC에서 오른쪽 출구입니다.
3시. 3시인데요. 도착하면은 뭐 3시 한 반 정도 되니까
약 1km 전방에 끼어들기 단속 구간입니다.
거기서 뭐 또 1시간 정도 톨이잖아요. 1시간 톨이기 때문에 담배 한 대 태우고 미소 이제 산책 좀 시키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 나도 좀 쉬고 하면서 이제 야상을 또 이제 잡아야 되겠죠.
약 500m 전방에서 오른쪽 출구입니다.
야상을 보고 있는데 야상이 지금 없네요. 없어.
약 500m 전방에 끼어들기 단속 구간입니다.
야상이 없습니다. 자, 일단은 하차지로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하차지는 도착했고요. 요 이제 여기 하차지 맞나 모르겠습니다. 일단 요 뭐 내비 요 끝났으니까 여기 맞는 것 같습니다. 맞는 것 같고, 요렇게 실어갖고 뭐 안전하게 왔습니다. 우리 미소 이거 미소 이리 와. 여기서 조금 이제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기다리고 요 어디 차를 안전하게 대놓고 차박할 데 있나 찾아봐야지 또야. 요건 차를 아무 때나 대놓고 차박해도 될 것 같습니다. 저 앞에 덤프 있는데 대놓고 차박하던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미소를 풀어놨습니다. 풀어놓고 이제 요 차도 안 당기고 하니까. 아이고, <laughs> 미소. 야, 니 몇백 명이 본대. 어디 노는 거. 미소. 미소 어디 노는 거 몇백 명이 다 본다는데 큰일 났다, 우리 미소. 까시나. 부끄러워서 야, 너. 미소야. 팔딱팔딱팔딱. 응. 저쪽에 공원이 있으니까 공원 쪽으로 가서, 좀 놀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미소. 미소 이리 와. 응. 자, 일단은, 여기, 아, 이거 맞네. 요, 지지목 있는 거 보니까, 아, 여기가 맞는 것 같습니다. 아, 차를 일로 갖고 와야겠다. 요도 되면 되겠다. 요, 미소 공원에 풀어놓고 좀 다 차를 좀 당겨 와야 되겠습니다. 이쪽으로. 아, 맞다. 장비 오면은 당기면 되겠네. 장비 오면. 장비 오면은 뭐, 한 1시간 정도 여유가 있으니까 미소 좀 놀게 하고, 장부 정리하고요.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밥은 제가 나주 곰탕 먹었어요. 나주 곰탕. 아, 아까 얘기했나?
나주 곰탕 먹었고요. 그래, 미소, 여기서 좀 산책 시키고 해야죠. 그래도 오늘도 산책 많이 하네, 우리 미소. 아, 진짜 미소, 저 미용을 시켜야 되는데, 시간이 없네요. 이번 주 토요일날 미용 좀 시켜야 되겠습니다. 미소, 이리 와. 미소, 이리 와. 풀. 이렇게. 여도 뭐 산책시키기, 좋네요. 아, 여도 산책 사람들 많이 하는 모양입니다. 아이고, 저 글자 보니까 애완동물 반려견 동반, 이거 뭐고 동반시 목줄 반드시 착용하고 배설물은 봉투를 참여 반드시 수거해야 합니다. 라고 딱 써있네요. 우리 미소. 야, 여도 살기, 좋을 것 같아요. 여도. 여도 살기가 좋을 것 같아요. 조용하게 좋네. 화물차에도, 뭐 큰 차에도 요쪽으로 차 씌워놓고, 이래 하면 딱 좋네요. 또 애완견들 키우는 사람들 있잖아요. 예, 여기서 이제 미소, 놀래라, 미소. 산책도 시키기 좋고, 좋네요. 근데 이게 뭐지요? 겨울에 눈 많이 오잖아요, 눈. 눈 많이 오면은, 눈이 많이 오면 그때 좀, 안 좋을 것 같아요. 예. 눈 많이 오면. 죄송합니다. 미소야, 아니, 아무한테 가면 어떡해. 요, 미소, 잠깐만, 요도 사진 찍기 딱 좋네. 미소 올라와봐. 미소 올라와봐. 올라와. 일로 올라와. 그렇지. 앉아. 미소 앉아. 여기서 사진 찍기 딱 좋네, 사진 찍기. 예. 사진 찍기 좋네. 예. 자, 요렇게 하고 이제 오늘의 영상은 또 여기서 마무리를 좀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든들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십시오. 요즘에 기온차가 심하지요. 감기들 조심하시고요. 이만 라이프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